내가 딱 잡았잖아. 그러면 공간이 많잖아.
네.
그러면 나한테 달라 그러면서 앞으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.
음, 앞으로 먼저 나와야 되는구나.
남건 이러면서 이렇게. 그렇지. 나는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나왔더라고 계속.
음,
그러면 쉽게 놓고 측면, 측면. 용범이 말고 측면, 측면.
오케이. 현우 쪽으로.
그리고 지금 여기서 선규가 엄청 잘했어요. 못 봤죠? 자, 선규 보세요.
쇄도했나요? 네.
여기 있거든요. 지금 나왔어, 나왔어.
포켓에서. 네.
지금 둘 다 나오니까 어떻게 됐죠? 윙백이 현우한테 끌려왔고 센터백이 끌려왔어요.
어,
그러니까 성규가 공격형에 있다가 어디로 뛰어들어가?
음,
공간으로 간단 말이에요.
음,
이렇게. 그럼 대현이가 볼 잡았을 때 성규한테 딱 넣어줬으면 그냥 빠지는 거였어.
바로 돌려치면,
이게 제가 의도한 거예요.
음,
근데 지금 봐봐.
좋네요.
성규. 지금 봐봐.
음, 음,
오른발로 찰 수 있잖아.
좋은,
빈 공간. 이 세 명은 가운데에 성규가 있으니까 아마 체크도 못했어.
음,
음,
들어가면 그냥 끝난단 말이야. 근데 대현이도 아마 생각을 못했겠지.
음,
성규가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.
보긴 봤겠다.
그렇지.
근데,
그렇지. 이렇게. 오케이. 저기가 안 되면 전환해서 오면 되는 거고.
음.